한국인의 소울푸드로 오랜 역사를 지닌 육개장. 생각보다 들어가는 재료도 많고 번거로워 나가서 사 먹기 일쑤인데요. 비올 때 더욱 생각나는 육개장, 류수영의 레시피로 만들어 보았어요. 먼저 육개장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해 주실 텐데요. 양지 사백 그램을 썰어 준비해 주시고 볼에 담아 소금 네 꼬집, 밀가루 한 스푼을 넣어 버무려 주세요. 이때 양지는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 주시고요. 밀가루 한 스푼을 넣는 이유는 가열해 끓여도 고기가 부드러워지기 때문이랍니다. 보통 국을 끓일 때 국거리 소고기를 많이 사지만 육개장 끓일 때 고기는 통양지가 좋은데요. 국물 맛도 좋아지고 고기 맛도 좋아지기 때문에 마블링 좋은 두툼한 한우 양지를 꼭 사용해서 끓여보시길 추천해드려요. 고기를 손질했다면 이제 육개장에 들어갈 야채들을 손질해줄 차례. 느타리 버섯은 밑동을 잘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콩나물 삼백 그램은 물에 씻어 껍질을 걸러내주세요. 무 오백 그램은 나박을 썰고 대파 두 대는 쫑쫑 썰어 준비해주세요. 예열된 냄비에 식용유 두 바퀴, 참기름 두 스푼을 두르고 양지를 넣어 중불로 볶아주세요. 이때 기름은 넉넉히 둘러주세요. 고기의 핏기가 사라질 때쯤 썰어둔 대파와 무를 넣어 일, 이 분 볶다가 약불로 줄여 고춧가루 다섯 스푼을 넣어 볶아주세요. 이때 바닥에 눌러붙은 것은 긁어가며 볶아주세요.
고추기름이 나오면 다진 마늘 한 스푼, 국간장 다섯 스푼, 참치액 네 스푼, 굵은소금 이분의 일 티를 넣어 비비듯 볶다가 물 이 리터, 쌈장 두 스푼을 넣어주고 강불로 끓여주세요. 물 붓고 끓이기 전에 재료들을 잘 볶아야 육개장 맛이 깊어진답니다. 국은 간이 안 맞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굵은 소금은 꼭 넣어주세요. 대부분 육개장을 끓일 때 조미료나 육수를 만들어 사용하실 텐데요. 감칠맛 낼 쌈장과 깊은 맛 낼 참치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귀찮게 육수를 낼 필요가 없답니다. 양념을 넣은 육개장물이 끓으면 콩나물과 느타리 버섯을 넣어 뚜껑을 닫아 십오 분간 끓여주세요. 강불을 약불로 낮추고 뚜껑을 닫아 무가 투명해질 때까지 뭉근하게 끓여주면 육개장 완성입니다. 최소한의 재료로 최고의 국물 맛을 낼 수 있는 육개장. 별다른 재료 없이 충분히 맛있는 육개장 맛을 재현할 수 있어요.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